끄끄.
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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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,
꾸. 끄끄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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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응. 알았어. 얼른 숨을게. 끄끄. 응, 응. 괜찮아, 엄마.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뱉을 거야, 얘.
왜 땄어? <clears throat>
아,
엄마가 줄게. 너무 커, 조심하.
사이가 좋았다, 사이가 좋았다. 안 잘라줘.
여기 이런 것도 있어. 지우야. 이런 것도 있어. 애기들 비계 괜찮다 했거든?
안 써, 안 써도 돼.
비계 먹여도 된댔어.
응, 응.
아니, 이거. 아니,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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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하나씩. 응.
응, 큰 거 말고 작은 거 드세요. 괜찮아요.
지 입에 맞았는가?
응.
저 된장국물 한 숟갈 먹여야 될 텐데.
내가 먹여줄게.
아니, 애기 숟갈 있잖아, 애기 숟갈.
아니, 아니, 이거.
응.
아니, 이게 별로 안 깨끗해.
그래, 뭐, 네 말 이해했다. 두부하고 조금, 두부하고, 두부.
응, 응.
두부. <laughs>
이게 엄청 뜨겁네.
뜨거워?
응. 아빠 이거 안 쓸 거지?
어. 준예비가 뭐 시킨 게 뭐 배송될 예정이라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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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응, 응.
하나만 싸, 하나만. 이거.
뭐, 안 먹어.
에이, 그, 씨, 단백질 하루에 한 개는 꼭 먹어야 된다고 한 개 첫날 만날 얘기도 하나를 안 먹는다니. 자,
응, 두부 하나 먹어봐. 에이,
깻잎은 먹어야 된대.
엄마, 엄마,
조그만 거는 눈에 안 들어오고 큰 거만 눈에 들어와. 밥은 안 먹어도 되겠지?
밥 거의 다 먹었어. 이거 조금 남겨놨어.
응, 두부 좀.
안 먹는데.
두부 안 먹는데?
응, 넣어줬어.
아니, 고기를 그렇게 먹어?
응, 좋아하니까.
몰라. 나 처음 봐.
한국이. 응. 응. 이거 어금니가 안 나서 이러네. 어금니가 나면 먹지.
물 쳤대.
괜찮아, 이 정도. 웃기나.
고기 찍어 먹는 거 하나 찍어. 저 아버지한테.
저 아버지 지금 보고 있다 저걸로.
뭐.
난 동영상 찍고 있어.
아, 그럼 할 필요 없네.
정말 충격적이다. 국물 먹어봐.
그건, 응? 할아버지한테 보내줘라.
아, 유튜브에 다 올린다. 아, 알았어. 미안하다. 안 먹을게. 아, 미안하다.
그러면 할아버지가 또 어디 갔는가 싶어가.
예.